이 코인 시장은 굉장히 불합리한 시장이고 오징어 게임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진짜 투자 조심하라고 하는 거고, 엘리트가 전하는 메시지 뭐냐? 부의 사다리를 올라갈 기회는 언제든지 있었다라고 말해줍니다. 누구나 기회는 있다. 공평하다는 걸 늘 강조하고 거기서 계속 강조하는 게 원칙, 공평 이런 걸 강조합니다. 이 세계는 너무나 공평한데 이걸 왜 자꾸 깨트리려고 하냐라고 이제 참가자들한테 말합니다. 시스템은 늘 공정했다고 말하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메시지, 모든 실패는 너의 탐욕으로 인한 것이다. 오징어 게임에서 죽을 때 네 죽음은 네가 탐욕을 부렸기 때문에 죽은 거다라는 메시지를 계속 전해요. 계속 처음부터 끝까지 그 메시지입니다. 자, 오징어 게임 시즌 투에서 첫 번째 게임. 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이게 나옵니다. 이 게임을 시작하면 게임을 한번 시작해봤던 주인공 이정재가 나와서 말해요. 이게 이제 움직이면 그 동작 감지 인형이 이제 동작을 감지하고 걸리면 이제 저격수들이 총을 쏴서 사람들을 다 죽입니다. 참가자들을. 그래서 사람들이 죽는지 실제로 모르고 이 게임에 참, 참가를 해요. 근데 첫 번째 해봤던 이정재 주인공은 사람들한테 움직이지 마! 막 얼음 막 계속 이럽니다. 게임 시작하면 절대 움직이지 말고 자기 말대로 동요하지 말라고 합니다. 사람들은 믿지 않아요. 움직이면 죽는다고 아무리 말해도 믿지 않습니다. 그러다 결국 누가 죽게 되고 많은 사람들이 막 죽으니까 실제 죽는다 알고 나서 패닉하다 도망치다 많이 죽습니다. 코인 시장이 똑같죠. 제가 늘 여러분들한테, 제가 뭐 대단해서 그런 게 아니라 제가 움직이다가 총 맞아봐서 아니까 여러분들한테 움직이지 말라고, 좋은 코인 사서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리플 XRP 뭐 스텔라 뭐 알고랜드 헤데라 이런 거 바닥일 때 줍줍해갖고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계속 일 년 동안 했던 얘기가 결국에 맨날 지루한 얘기가 똑같은 거죠. 아무것도 하지 마라. 이 코인 시장에서 금융 엘리트가 알려주는 거예요. 아무것도 안 하면서 한다고. 근데 대부분 단타치고 선물 투자합니다. 죽습니다. 다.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좋은 코인 사고 아무것도 안 하면 되는데 수많은 언론과 너무 많은 유튜브 전문 영상들로 인해 사람들이 혼란에 빠지죠. 수많은 언론에서는 막 퍼드를 내고 코인 빠진다, 폭락한다, 뭐 뭐가 어떻게 된다, 또 막 유튜브 전문가들은 막 다 나와가지고 이제 여러분들한테 언제 폭락이 온다, 자기 막 분석한 거 막 다 얘기합니다. 제가 보-, 보니까 분석이 어떻게 저렇게 분석했지 하는 분석들도 많아요. 또 알트 막 하이퍼 사이클 온다라고 했는데 일월 달에 폭락이 온대서 일월 달은 역사적으로 거의 구십 퍼센트 폭등장인데 왜 저 말을 하지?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아무튼 뭐 각자의 생각이 다른 거니까 그분이 맞을 수도 있으니까 제가 틀리고 저도 모릅니다. 근데 어, 이런 게 너무 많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휘둘리는 거예요. 그들이 통제하는 가격에 맞춰서 온갖 공포 뉴스까지 하기 때문에. 그래서 경험이 없는 대중들은 모두 싸게 팔고 비싸면서 사는 침팬지가 되고 맙니다. 여러분들, 코인 시장은 기울어진 운동장이에요. 절대 공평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에이아이와 싸워서 이길 수 없습니다. 단타 선물 투자하지 말라는 게 그거예요. 에이아이하고 여러분들이 수학 대결에서 어떻게 이겨요? 구십구 퍼센트 확률로 죽습니다. 자, 죽습니다. 다시 한번 얘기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 게임 들어가기 전에 오징어 게임에서 주최 측은 사람들에게 강조를 해요. 이 게임은 공평하고 정의롭다. 누구의 강요에 의해서 진행되지 않음을, 않음을 강조합니다.
누구나 자기가 원해서 온 거다. 누구나 게임 참여하고 싶어서 온 거다라고 강조를 합니다. 그리고 철저한 그들만의 원칙이 있어요. 왜냐하면 그들이 두려워하는 게 바로 이 까르마의 법칙인데, 어, 남들한테 기회를 안 주고 공평하지 않았을 때 돌아오는 그 화에 대한 거예요. 그래서 참가자들이 원하면 언제든지 투표를 통해서 게임을 중단하고 지금까지 쌓은 상금을 공평하게 나눠갖고 게임을 끝낼 수 있음을 알려줍니다. 바로 민주주의라는 것을 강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코인 시장은 절대적인 민주주의죠. 여러분들의 의지로 투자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의지로 불장 꼭대기에 빚내, 빚내서 돈을 다 넣는 건 여러분들 의지예요. 사회주의가 아니죠. 공산주의 아니죠. 돈 뺏는 거 아니죠. 여러분들이 돈을 갖다가 다 주는 꼴을 하는 거죠. 카지노에 돈을 다 넣는 거지 여러분들이 공산당에 와서 여러분 돈 뺏어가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자, 코인 시장에 어떤 의미를 상징하는가 살펴보면 사람들이 양털을 깎이는, 즉 돈을 다 잃는 모든 것은 우리 스스로의 선택인 거지 누구의 강요에 의한 것도 아니다라는 걸 강조하는 거예요. 그래서 돈을 크게 번 사람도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진짜 큰 돈을 버는 사람들이 그 사람들한테는 메신저가 되는 거예요. 스니저, 이제 입소문을 퍼뜨려주는 사람이 되는 거죠. 그런 사람들이 존재하고 만들어줍니다. 그러니까 언론에서 띄워주죠. 밈코인에서 뭐 천 배를 먹은 사람, 이런 사람들을 자꾸 기사를 내보내는 이유가 그거예요. 즉 공평했다는 걸 강조합니다. 정말 일부는 돈을 크게 버는 거. 돈을 잃는 것은 여러분 게임에서 죽는 걸 의미합니다. 그렇죠? 이 모든 것은 당신 스스로 선택한 거라고 계속 강조하는 거예요. 그래서 참가자들이 쌓여가는 상금, 사람들의 목숨값이라고 오징어 게임에서 표현을 하는데 보고 스스로 투표를 해서 게임을 이겨나, 이어나가요. 뭐냐면 게임을 첫 번째 게임 끝나고 사람들이 다 죽어가지고 많이 죽어서 끝내면 되는데 결국 다수결에 의해서 사람들의 목숨값이 쌓여나는 걸 보고 사람들은 제이의 게임을 또 원해서 또 합니다. 결국에 사람들은 선물 투자랑 똑같죠. 야, 내가 이번엔 먹을 수 있어. 도박이랑 똑같잖아요. 다음엔 내 이길 수 있어. 다음엔 딸 수 있어. 계속해서 하는 겁니다. 자기 목숨을 걸면서. 여러분들이 지금 빚까지 내서 하는 건 여러분들 가정에 안락한 삶을 담보로 하는 거잖아요. 내 삶의 그 미래에 담보로 해서 걸고 하는 거잖아요. 그거를 아무 준비도 안 돼 있는데 그냥 도박하듯이 하는 겁니다. 그게 코인이랑 오징어 게임이랑 지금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상금, 사람들의 목숨값은 코인 시장의 수익률을 상징합니다. 뭐냐면 첫 번째 시즌 원에서 사백오십육억을 타간 이정재가 사백오십오 명이 죽었기 때문에 그거를 돈을 타갔죠. 그러니까 사람이 많이 죽어야만 이 상금이 높아지는 구조인 거예요. 이 오징어 게임에서. 그럼 뭐예요? 코인 시장의 수익률은 뭐예요, 여러분들? 코인 시장의 수익률이 좋은 것은 대중 대부분이 돈을 잃고 죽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수익률이 좋다는 걸 의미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수익률이 좋은 건 씁쓸하게도 수많은 사람들의 가정이 무너져서 그 가정에, 이렇게 얘기하면 너무 슬프지만 수많은 무지한 대중들이 돈을 다 잃고 그 가정을 담보로 돈을 다 날린 거를 여러분들이 금융 엘리트가 다 가져가고 남은 그 중에 아주 극소수 일부를 여러분들이 가져서 수익률이 좋은 거예요. 이게 바로 오징어 게임입니다. 그래서 결국 제로섬 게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서로 싸운다. 뭐냐? 참가자들은 내부에서 서로 싸운다. 분열합니다. 분열은 결국 인간의 탐욕에서 일어나는데 인간은 원래 어떤 존재인가라는 질문을 우리에게 던져줘요. 아무리 선한 사람도 상황이 인간을 악하게 만든다는 걸 또 보여주고 모두를 살리려는 이정재가 그 게임에 참가하고 있는 사람들의 절반의 공감과 절반의 충돌을 겪게 돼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굉장히 이중적인데 살고는 싶지만 나는 살고는 싶어요. 아, 진짜 죽네 이 게임. 나 살고는 싶은데 코인 투자도 와, 돈 다 잃으면 어떡해 무서운데 살고는 싶어요. 근데 또 돈은 벌고 싶어요. 근데 아, 돈 또 빨리 벌고 싶네. 선물하고 싶네. 이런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정재는 시즌 원에 참여했기 때문에 이 게임에 대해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한테 이 게임 진짜 조심해야 된다 막 얘기를 해줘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정재한테 물어봅니다. 다음 게임 뭐냐고 막 알려달라고요. 그래서 근데 사람들이 생각을 하는 거죠. 갑자기. 야, 근데 모두가 다음 게임 알면 사람들이 안 죽으면 상금이 안 늘어나니까 나만 알아야 되겠네? 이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이중성이 바로 보이는 거예요. 사람들이 죽어야만 그 목숨값으로 다음 게임에서 상금이 늘어나기, 늘어나는 룰을 갖고 있기 때문에 나만 알고 다른 사람들은 모르면 하는 걸 원하는 거야. 그 사람들은 나만 살아남고 다른 사람들은 죽었으면 하는 생각을 하는 거야. 그래서 바로 여기서 내로남불의 정신을 꼬집습니다. 공산주의 시스템 여러분들 떠올려 보세요. 우리는 여러분들 대한민국의 자본주의 있잖아요. 우리는 지금 북한이 아니라 남한이잖아요. 그렇죠? 이런 생각 가지신 분들 북한으로 가야 되는데 기득권은 나는 부자로 남아야지만 대중들은 부를 가질 기회를 주지 않는다. 이게 뭐예요? 이게 바로 북한 시스템이잖아요. 저기 위에 있는 수령님은 나는 부자지만 대중들은 밥도 못 먹는다. 이게죠. 남한 우리는 밥은 안 굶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이 서로 싸운다. 이게 바로 금융 엘리트가 자본주의와 공산주의 양쪽에 모두 지원해갖고 체제 경쟁을 시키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체제에 대해서 사람들이 지금 어떤 시스템에 대한 거에 빠져 있는지를 보여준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는 여러분들이 현대사회에서 뭐 남녀 간의 대립을 금융 엘리트가 부추기고 피씨주의나 좌우 진영 논리 해갖고 여러분들 정치적으로 단합하지 못하게 하고 우리, 우리를 계속 분열을 시키는 겁니다. 우리를 원수처럼 만들게 하는 거고. 그래서 진짜 어렵지만 저는 어 이십, 삼십 대 좀 이제 좀 이십 대 특히나 좀 남녀 간에 서로 사이가 안 좋은 이런 이제 온라인상에서 보면 굉장히 안타까운데 이미 가까워질 수 없을 만큼 골이 깊어졌어요. 뭐, 뭐 피씨주의나 이런 것들이 너무 서로 막 은어까지 만들어가면 서로를 비방하잖아요. 남녀 간에. 진짜 안타까운 일인데 결국에 이 모든 것들은 사실 그들이 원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걸 눈치채셔야 되고, 그래서 조금이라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빨간 약을 먹여서 계몽할 수 있을 거라고 믿기 때문에 제가 이런 걸 다루는 거고. 자, 남 탓을 한다. 발전이 없다. 뭐냐면 이정재가 시즌 원에서 게임 한번 해봤기 때문에 사람들한테 의지하면서 게임 알려달라고 한다고 했죠. 다음 게임 뭐예요? 다음 게임 뭐예요? 막 이래요. 이정재가 고민하다가 얘기를 해줍니다. 달고나 뽑기 게임이다. 그래서 달고나 모양이 세모가 가장 쉽다. 우산 이런 거 제일 어렵다. 그래서 세모를 고르라고 합니다. 근데 이정재가 사람들이 막 세모 골랐는데 원망할까봐 막 꿈도 꿔요. 그 두려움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제가 이걸 보고 진짜 공감을 많이 했는데, 제가 이제 코인 관련된 이제 유튜브를 하고 있잖아요. 여러분들한테. 그러면 돈하고 관련되다 보니까 사람들이 다는 아니지만 일부 사람들은 돈을 벌면 그건 내 탓, 돈 잃으면 네 탓을 합니다. 보통 많은 사람들이 그래요. 이제 오래된 우리 하랑 도반분들과 많은 오랜 구독자 여러분들은 진짜 좋은 결을 가지신 분들이기 때문에 대부분은 아니지만 일부가 그래요. 인간의 군상이란 게 그렇고, 그래서 막상 이 오징어 게임에서 게임이 시작되고 나서 달고나 게임 아닌 다른 게임이 나와버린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바로 이정재를 원망합니다. 인간 쓰레기야, 너 때문에. 어, 저도 인간 쓰레기라는 말을 제가 많이 들어봤는데 이 어슴새벽 채널에서 제가 어디 가서 이제 그런 말을 듣겠어요. 그죠? 자, 그래서 이런 인간의 군상의 비열한 단면을 보여줍니다. 얼마나 사람들이 이중적인지. 그래서 사람들이 이런 댓글 많이 달죠. 트럼프 취임 전후로 아까 떨어진다 어떻게 보냐고. 그럼 이 말은 뭐냐면 여러분들, 위험은 피하고 싶지만 이득은 얻고 싶단 말인 거예요. 여러분들 세상 이치를 거스르는 질문에는 답이 없습니다. 나는 이렇게 위험을 피하고 싶고 불안한데 나를 확신시켜주세요. 나를 불안으로부터 구해주세요. 라는 말인데, 자신의 불안이란 불길은 오직 스스로 꺼야, 되, 꺼야 됩니다. 남이 그 잠실 불길을 제가 잠시 잠재워줄 수 있어요. 여러분들 막 설득을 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막 댓글로 막 설득을 해요. 진짜 수많은 사람 댓글로 제가 그걸 다 할 수도 없지만 예전엔 했습니다. 요새는 안 하지만 의미가 없다는 걸 깨달았기 때문에, 결국에 자기의 불빛은 자기가 찾아야 되는 거 알기 때문에 그거를 여러분들 꺼줘도 A 유튜버한테 평안을 얻고 B 유튜버한테 불안 얻잖아요. 그럼 또 다시 다른 유튜버한테 가서 평안을 얻고자 하다가 또 불안 얻고 끝없는 항해를 합니다. 그냥 빠져나올 수 없는 그 저기 버뮤다 삼각지대에 빠지는 거예요. 그렇게 평안을 얻고 계속해서 불안을 얻고 무한반복하는 거예요. 여러분, 불안은 전염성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내 투자 마인드라는 면역력이 없으면 여러분들 불안이 계속해서 감염되는 거예요. 마인드셋이라는 건 여러분들 내 정신 면역력입니다. 삶과 투자에 있어서 절대 흔들리지 않는 것. 옳은 걸 옳다고 사리분별을 할 수 있고요. 여러분들 아닌 걸 아닌 거라고 판별할 수 있는 그게 바로 여러분들 마인드셋이에요. 근데 그게 투자에 오면 투자 마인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신 면역력이 여러분들 갖춰져야 되는데, 어, 한국에 사실 아시아에 침팬지가 많다고 했잖아요. 아쉽지만 아시아에는 어, 유럽이나 서구권 같은 경우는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독립적으로 키우고 굉장히 주입식 교육이라든지 이런 것보다는 애들의 창의력을 있어, 있게 해서 키웁니다. 교육 방식이 달라요. 한국은 굉장히 한국이나 뭐 중국 같은 경우는 그냥 무조건 주입식 교육과 해갖고 좋은 대학, 좋은 것 이것만 하는 걸로만 애들을 키우잖아요. 근데 서구권 같은 경우는 그렇지 않습니다. 뭐 악기도 하나 다루기도 하고 뭐도 하고 뭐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면역력 측면에서, 정신 면역력 측면에서 아시아와 서구권은 아예 질적으로 달라요. 서구권이 압도적으로 높죠. 냉정하게. 아시아는 그게 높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시아는 투자에 있어서는 더 지혜가 필요하기 때문에 정신 면역력이 매우 떨어지기 때문에 아시아의 침팬지가 많이 사는 거고, 투자에 있어서 여러분들 정신 면역력이 없으면 끝없는 불안에 감염되고 계속해서 일시적인 약을 먹게 돼요. 몸에 좋을 리 없죠. 그러다가 또 어쩌다가 핸드폰 번호 주고 어, 여러분들의 불안을 친절하게 내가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하는 곳을 만나서 빠르고 쉽게 돈 버는 길을 찾아서 신나요. 불안도 사라지고 고통도 없습니다. 그러다가 돈도 없어져요. 어떻게 된다? 백 퍼센트 안전하고 백 퍼센트 수익 나오는 곳이라고 믿었다가 그런 것은 없는 거를 뒤늦게 깨닫는 거죠. 그 모든 것은 환상이었고 사기였다. 세상의 이치에 맞지 않는 걸 원했기 때문에. 많은 경험이 있으시죠, 여러분들. 저는 이런 걸 당해보지는 않았지만 그 <clears throat> 제가 들은 얘기인데 이렇게 한다고 해요. 그 핸드폰 주는 리딩방들이 어떻게 하냐면 백 명의 사람을 모집한다고 칠게요. 그러면 상승장에 백 명의 사람들한테 각기 다른 코인들이 급등한다고 코인 정보를 줍니다. 그러면은 확률상 여러분들 수능에서 같은 번호로 쭉 찍으면 이십오 퍼센트는 맞잖아요. 여러분들 이십 퍼센트는 맞잖아요. 확률상 다 나눠 놓으니까. 그쵸? 그러면 그 리딩방 입장에서는 백 명한테 골고루 다 뿌려놔요. 그러면 자기 그물에 걸리는 이십 퍼센트는 백 퍼센트 걸리는 거예요. 그럼 이십 퍼센트한테 무조건 사기칠 수 있죠. 왜냐하면 그 이십 퍼센트는 이 사람이 말하는 대로 코인이 계속 오르기 때문에 순환 펌핑 하잖아요. 그때 이 사람이 말하는 대로 이거 올라가고 저거 올라가고 계속 올라가고, 와, 얘는 세력이 맞구나, 이렇게 확신을 합니다. 그렇게 바로 여러분들을 낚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핸드폰 번호 주는데 근처도 가지 마라. 죄다 사기다. 그냥 다 사기예요, 다. 세상에 빠르고 쉽게 돈 버는 것은 애초에 존재하지 않는다. 사람들은 돈 앞에서 매우 비이성적이다. 무슨 말이냐? 내 돈을 누가 가져가면 그렇게 정확하게 계산해서 손해보고 싶지 않지만 내가 남의 돈을 가져올 때는 그렇게 비이성적으로 탐욕적으로 변해요. 자신이 돈을 더 가져가는 것은 돈을 쉽게 가진 것은 가는 건 당연하다. 투자해서 내가 투자하면 당연히 올라가는 게 당연하고 남이 내 돈 가져가려고 하면 난리 나잖아요. 그렇죠? 아예 투자 시장에 오면 그냥 비이성적이 되는 거예요. 모두가. 세상 모두가 공평해야 하지만 자신은 조금 더 대우받기를 원합니다. 투자는 여러분들 자본가들의 게임입니다. 여러분들. 이 시장을 만든 것도 그들이고요. 원래 우리가 태어나기 전부터 많은 돈을 갖고 있던 것도 그들이고 이 모든 자본주의의 시스템을 만든 것도 그들입니다. 그냥 억울하지만 이 은행 시스템 만든 것도 다 유대인 금융 엘리트들이에요.
어떻게 해요? 이미 우리 태어나기 전부터 그랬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 시스템 자체를 부정하면서 바꾸려고 하는데 그거는 안 되고 적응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억울하지만 어쩔 수 없잖아요. 자본주의에서 여러분 끝판왕에 있는 게 바로 투자인데, 여러분들 회사에는 주주가 있고 그 주주는 위험을 감수하고 회사에 투자를 한 사람이잖아요. 그렇죠? 금융 엘리트 입장에서는 똑같아요. 내가 이 금융, 그 코인이란 시스템에 투자하고 내가 블랙락 만들고 뒤에 주주고 모든 거 다 하는데 내가 다 가져가야지 니네가 왜 돈 들어오자마자 바로 수익 얻으려고 해? 그 사람 말이 맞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저 사람이 다 했는데 저들이 다 했는데 나는 바로 돈 벌고 싶어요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본주의하고 안 맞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 생각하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 회사가 잘 되면 그만큼 보상을 얻고 안 되면 다 잃는 게 주주잖아요. 원래 대표나 주주가 모든 리스크와 모든 많은 보상을 다 가져가는 게 당연하잖아요. 하지만 우리 대부분은 근로자잖아요. 그렇죠? 우리 대부분 근로자니까 자꾸 생각이 보상은 공평하게 다 나누길 원하고 실패의 위험은 나누기 싫어요. 그러니까 이 마인드가 바로 자본주의 끝판왕인 투자에도 똑같이 적용되는 거예요. 이 시스템은 금융 엘리트가 다 만들고 다 하는데 나는 돈 넣고 바로 돈 수익률 나야 돼라는 걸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근데 그게 당연하지 않은 거예요. 이게 대부분의 대중 심리고 투자에서 똑같이 행동해요. 여러분 인내는 싫고 쉽게 이익만 얻고자 하는 거예요. 근데 그거 존재하지 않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 자본주의 대한민국 남한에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모두가 다 가난한 나라로 가야지. 안 맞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금융 엘리트는 이 원리에 대해서 오징어 게임이라는 걸 통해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각인시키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오징어 게임 보고 제가 소름을 돋았는데 이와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투자에서 자본 끝판왕이라고 했잖아요. 투자가. 여러분들 에베레스트 산 정복하는데 온갖 전문가 막 자본가 지혜로운 사람 모두 막 해갖고 다 산을 올라가는데 여러분들은 난 준비도 안 돼 있고 전문가도 아니야. 지혜도 없는데 산 타본 적도 없어. 근데 이제 막 그냥 여러분들 그냥 막 올라가는 거예요. 대충 유튜브 보고 자 여기서 이 새길로 빠진 다음에 여기서 약간 크랙 피하고 저기 산사태 한번 터졌다고 하니까 이때 잠깐 피하고 여기서 텐트 치고 자 여기서 물 끓여서 밥 좀 먹고 자 저기서 한번 사진 한번 찍고 이 여러분들 이 계획이잖아요. 계획한 대로 안 되죠. 그렇죠? 자기 그릇만큼 가져가는 게임이라고 했습니다. 그릇보다 더 담으면 모든 걸 빼앗기는 게임입니다. 오징어 게임에서는 죽습니다. 첫째, 그릇을 키워야 하고 둘째, 내 그릇의 사이즈를 알아야 됩니다. 즉 욕심만 가득한 사람은 절대 투자라는 게임에 살아남을 수 없다. 여러분들이 오징어 게임에서 전한 메시지, 밈코인에서 백 배, 천 배 얻는 거 알려주는 거 사람들한테 막 퍼뜨리죠. 이제 그들의 목적은 여러분 전 세계 대중을 향해서 양털을 깎는 겁니다. 그들이 원하는 통제 세상으로 가려면 저항할 수 없는 대중들을 만들어야 돼요. 뭐죠? 먹고 살만 하면 대중은 저항하기 때문에 조세를 갑자기 올렸을 때 여러분 대중들이 단합해서 그들 모두를 불태웠던 사건, 프랑스 대혁명 이거 잊지 않았다고 했죠. 그래서 그 이유는 그들이 아주 계획을 촘촘하게 합니다. 서서히 말려 죽인 다음에 그들의 통제 세상을 진행시켜요. 아주 서서히. 그것도 어떻게? 강제로 공산주의 시스템으로 말려 죽이는 게 아니라 자본주의 시스템에서 니들 스스로 니들 선택에 의해서 말려 죽는 걸로 갑니다. 그래서 코인이라는 주식이라는 주식보다 더 양털을 빨리 깎을 수 있는 이십사 시간 돌아가고 전 세계 동시에 돌아가는 코인 시장을 개장을 해서 전 세계 오징어 게임을 열어서 우리들한테 무대를 제공하고 그들의 공평한 원칙이라는 거 안에서 인내하고 지혜로운 이들은 실제로 부자까지 만들어주면서 모든 사람들이 양털을 깎는 거예요. 그러면 사기가 아니죠. 니들 선택에 의해서 일부는 야, 저 사람 봐. 저 사람은 돈 벌었네. 지금 하랑 도반 여러분들도 오래 인내한 사람들은 수익률이 엄청 좋잖아요. 똑같아요. 저 역시도 그렇고. 또 왜 그래요? 오래 인내하고 지혜로운 사람을 실제로 부자로 만들어줘요. 이 사람들은. 자본주의의 끝판왕에 있는 이 사람들은 카르마를 두려워하기 때문에 어, 이 사람들은 실제로 똑똑하고 지혜로운 이들은 그들이 데려갑니다. 앞으로 미래 인류에 필요하다고 그들도 인정해줘요. 하지만 수많은 그들이 생각하는 노예계급이라고 생각하는 대중들은 위험함을 알고도 그냥 나만 아니겠지 하고 아니란 마음으로 뛰어드는 사람들은 그냥 불나방처럼 다 태워 죽입니다. 그게 뭐냐? 여러분들이 제가 예전에 한번 얘기 드렸죠. 서울대학교에서 이천사십오 년 기점으로 급격한 사회적 변화가 일어날 거라고 전망했다. 이거 제가 예전에 하랑도반분들한테 다, 다룬 겁니다. 기술 발전, 에이아이 발전으로 인해서 계급이 더욱 분화된다. 그래서 플랫폼 소유자와 플랫폼 스타 최상위 계급이 형성되고 반면 플랫폼 소유자도 스타도 아닌 일반 사람들은 모두가 다 거의 노예, 노예 같은 precariat 계급으로 떨어진다. 그래서 영국의 경제학자가 처음으로 주장한 사회 계급인데 인간의 노동이 대부분 에이아이로 대체된 미래 사회에서 임시 계약직 프리랜서 형태의 단순 노동에 종사하면서 저임금으로 근근히 살아가는 계층을 말한다. 그냥 렌탈만 하면서 사유재산 없이, 제가 계속 사유재산 없는 세, 시, 시대로 간다고 했죠. 그게 뭐냐면 살아남는 코인 투자해갖고 아니면 뭐 정치인, 연예인 같은 스타, 아니면 플랫폼 소유한 기업인 이런 사람들 빼고 그런 사람들은 코인 투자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이 위로 갑니다. 어디? 영 점 영영이 퍼센트에 속해요. 그 위에 플랫폼까지 속한 사람은 영 점 영영일 퍼센트고 여기 외에 나머지 구십구 점 구구칠 퍼센트 여기들은 그냥 사유재산이 없이 근근히 살아가는 계층이 되는 거야. precariat 계층이 됩니다. 그래서 미래사회에서 정규직 개념 사라진다. 이미 사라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에이아이 때문에 많은 회사들이 사라질 거고 점점 직업이 사라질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의 색을 만들지 않으면 진짜 앞으로는 살아남기 힘들다. 아니면 좋은 코인이라도 뭐 제가 리플 엑스알피 그래서 만 개 봉인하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어, 오백 원일 때 만 개 봉인하라고 했을 때 얼마였죠? 오백만 원이었습니다. 그렇죠? 자, 지금 만 개가 얼마죠? 삼천만 원이 넘죠. 이제 좀 있으면 이게 더 올라갈 거예요.
예전에 오백만 원이었을 때 여러분들 만 개 가벼웠죠. 아, 만 개. 갑자기 좀 전에 어, 만 개 조금 돈이 커진 것 같아. 좀 더 지나자. 좀 더 지나. 여러분들 제가 하랑도반분들한테 이 얘기 드렸죠. 리플 엑스알피는 스텔, 아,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여러분들 우리가 천만 원에서 이십만 원 샀다가 아무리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빠져도 이십일 년도 불장을 지나서 아무리 이십이 년, 삼 년에 하락을 했어도 이더리움이 얼마였죠? 백삼십만 원이었습니다. 비트코인은 대략 한 삼천만 원 뭐 얼마 됐습니다. 그러면 아무리 빠져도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여섯 배인 거예요. 아무리 빠져도 여섯 배. 이십만 원에 샀다가 오백팔십만 원 고점이면 거의 스물 몇 배가 갔었고 아무리 빠져도 여섯 배다. 무슨 현상이다? 아무리 빠져도 더 이상 내가 샀던 평단으로 내려오지 않는다. 그게 리플 엑스알피와 아이오에스 이공공이 코인들한테 이제 일어납니다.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잠깐 얘기를 드리지만 하랑 도반분들한테는 이걸 상세하게 제가 설명을 드렸잖아요. 이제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두려워하시지 말고 담대하게 먹어라. 다만 모든 대중들이 몰려올 때는 그래도 어느 정도 팔아야 된다. 너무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제 더 이상 예전으로 돌아가기 힘든 그런 시대적 변화가 이미 왔기 때문에 비트나 이더가 여러분들 다시 이십만 원, 이더가 이십만 원 갈 거라고 생각 안 하잖아요. 비트가 다시 구백만 원, 팔백만 원 우리가 샀던 그때로 안 갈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지금 비트가 일억 사천인데 구백만 원에 가겠어요? 그쵸? 그거랑 똑같이 아이오에스 이공공이 코인이랑 블랙락의 자산의 토큰화 코인들이 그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런 미래 사회로 우리가 가고 있다는 거예요. 이 시대적 방향성이 이렇다. 프레, precariat 이런 구십구에 떨어지지 않으려면 여러분들이 지금 투자 마인드셋을 키워서 진짜 좋은 코인들로 여러분들이 부의 계층 사다리를 지금 올라가지 않으면 어차피 이제는 돈 벌 기회도 사라지는 모든 건 임시 직업밖에 없는 시대로 간다. 이천사십 년에. 그러면 여러분 십 년 안에 다 바뀐다는 소린 거예요. 거의. 제가 오 년 안에 크게 바뀔 거라고 보는데, 자, 이런 사회구조를 명분을 마-, 만드는 게 바로 오징어 게임이다. 대중 스스로 준비되지 않는 투자를 하게 만들고 자신 스스로의 선택으로 모든 부를 그들에게 빼앗기는 거다. 그러니까 그들 자신 스스로 선택한 거야. 그들이 빼앗은 게 아닙니다. 이것은 그들이 정한 원칙이다. 절대 강제로 뺏지 않는다. 모두 스스로 선택에 의한 결과로 남게 한다. 그들이 까르마로부터 자유로워지고 세상이 뒤집혀지지 않게 하는 안전장치다. 그들 스스로 했으니까 니들 스스로 돈을 다 잃었는데 왜 세상을 뒤집어? 라는 거죠. 대한민국 여러분들 삼분의 일이 코인 투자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잘 들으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제가 마지막으로 힌트 드리는 겁니다. 그 말은 이제 그리 오래 지나지 않아서 시장이 한번 크게 무너진다는 걸 의미합니다. 여러분들 잘 생각하세요. 삼분의 일이 코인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오징어 게임이 설립된 이유는 대중의 부를 털어먹기 위함임을 잊지 말아야 한다. 그 말은 대중이 돈 버는 투자는 없다는 겁니다. 인내한 소수만이 돈을 법니다.
삼분의 일이 코인 투자를 하고 여러분들 유튜브만 틀면 이십오 년도 트럼프가 코인 세계, 코인 비축한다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트럼프 얘기로 코인의 미래에 대해서 이십오 년의 장밋빛 얘기만 계속하는 유튜브 채널이 여러분들 거의 대부분입니다. 특히나 백만 유튜브 넘는 채널에서 코인 패널들 모셔서 하는 얘기가 다 같은 얘기입니다. 이제 뭐 이제 리플의 미래 얘기하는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은지 저는 요새 보고 진짜 이제 리플을 올리니까 리플의 미래 얘기하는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 리플 전문가가 넘쳐납니다. 이제 어, 참 재밌는 현상인데 원래 그렇죠. 이제 많아집니다. 그 여러분들 잘 생각하는 거예요. 삼분의 일이 코인 투자하고 있고요. 모든 유튜버에서 코인은 이십오 년도에 트럼프가 정했기 때문에 무조건 떡상한다고 합니다. 이십오 년 무조건 좋대요. 그렇죠? 자, 근데 우리는 뭘 얘기하고 있죠? 이십오 년 상반기에 제이의 코땡땡이 올 수도 있고 테러, 테더 사태 터질 수도 있고요. 장단기 금리 역전 조만간 됩니다. 큰, 큰 거 하나 와요. 자, 삼분의 일 투자하고 있다 얘기 드렸습니다. 비트 도미가 무너지기 전에 제가 두려워하지 말라고 그랬죠. 비트 도미 아까 봤죠? 아직 안 무너졌습니다. 그러면 뭐죠? 지금 두려워할 필요는 없지만 비트 도미는 여러분 순식간에 한 달 안에 무너집니다. 원래 갑자기 막 미친 듯이 무너지기 시작해요. 그러면 내 정신이 잃어요. 탐욕에 취해서. 왜냐면 내 계좌가 두 배, 세 배 막 늘어나니까. 여러분 비트 도미가 무너지면 더 무너지길 기대하지 말고요. 사람은 무너져서 내 계좌가 하루하루 늘어나고 있을 때는 어떤 view가 들어오냐면요. 어슴새벽 저처럼 비트 도미가 여기서부터 무너졌습니다 라고 제가 얘기를 할 거예요. 비트 도미가, 비트 도미 차트 마지막 한번 보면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마무리를 할 텐데, 자, 비트 도미가 여러분들 여기 정도까지 막 무너졌어요. 근데 여기서 무조건 빨간 선 가야지만 끝나. 무조건 여기까지 가야 돼. 제, 저는 여기서부터 어, 이, 여러분들 이제부터 조심해야 됩니다라고 했는데 여러분들은 야, 이 쫄본 놈아 어슴새벽아 이러면서 어떤 유튜버 말 들었더니 여기 안 가면 안 끝난다는데 너는 너무 쫄보야 라고 하면서 더 먹고 싶은 사람의 view의 말이 귀에 들리고 그 뭔가 바른 말을 하거나 조금 보수적으로 말하는 건 듣기가 싫어져요. 그게 바로 인간의 탐욕이 내 귀에 속삭이는 거예요. 야, 바로 야 너도 타임 나오는 거죠. 야, 너도 할 수 있어. 야, 야, 너 지금 여기서 포기할 거야. 네가 짱 먹어야지. 야, 너도 할 수 있어. 이거 나오는 겁니다. 바로 거기서 여러분들의 탐욕과의 여러분들의 싸움이 시작되는 거예요. 거기서 여러분들이 이겨내셔야 탐욕을 절제해야 그때 화를 입지 않는 거예요. 내 그릇만큼 먹는 거. 그래서 저는 일월에 대략 제가 여기 써놨죠. 기대함부터 일월 달부터 alt장이 온다라고 하면 일월 말부터 많이 오른다라고 가정하면 아까 alt 시총 차트에 전골 넘어서 올라가요. 그럼 그때부터 저는 분할 익절을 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우리 하랑도반분들은 그때부터 분할 익절을 하는 걸로 제가 하랑도반분들한테 이야기를 드릴 거고, 어, 구독자 여러분들은 제가 이 방송을 마지막으로 이 익절하는 어, 부분에 대해서는 더 이상 언급이 어려울 거고 얘기를 드렸으니까 제가 지금 느낌으로는 삼분의 일 투자하고 있고 많이 달아올랐습니다. 그리고 비트 도미는 순식간에 무너지고 이제 어, 비트가 pullback, dominance가 pullback을 했고 여기서 pullback을 했습니다. 했고 이제 일월 달부터 내려오기 시작하면 순식간에 내려오면 그때부터는 익절을 해서 만약에 어, 삼월까지 가요. 일월 말부터 익절했는데 삼월까지 가요. 그러면 일월 말에 어느 정도 익절하고 이월에도 또 익절하고요. 이월에는 아마 일월 말에 많이 오르면 이월 중순까지는 또 조정하겠죠. 그 다음에 이월 말부터 다시 오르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다시 일월에 익절하고 삼월 달에 다시 익절을 해야죠. 삼월 달에는 한 오십 퍼센트 익절해야죠. 근데 어, 나는 어, 네 의견에 동의 안 해. 나는 이십오 년 무조건 끝까지 불장이야. 하나도 안 팔 끝까지 들고 갈 거야. 그거는 그 사람 선택입니다. 근데 그 사람의 수익률이 더 좋을 수도 있어요. 그건 누구도 모릅니다. 그냥 모든 건 투자는 선택인 거예요. 리플 엑스알피가 갑자기 미쳐가지고 그 전, 자기는 리플 XRP 물량을 절반을 소각을 하고 FedNow에서 갑자기 XRP 레저 막 발표를 해요. 트럼프가 리플 엑스알피로 막 뭐 한다고 발표를 해버려요. 갑자기 미친 듯이 백 불로 가버렸네. 그 우리는 뭐 한 십 불, 이십 불을 막 이렇게 팔았어요. 백 불로 갔네. 그럼 우리는 억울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건 누구도 모르는 거예요. 십 불, 이십 불 뭐 하여튼 그 언저리 뭐 가다가 그거 못 가서든지 아무튼 거기서 갑자기 폭락할 수도 있는 거고, 내가 이 정도 수익을 가지고 여기서 내가 확정이 씌었다. 그러면은 그때는 나는 내 그 선택을 한 거예요. 내 지금의 삶을 더 윤택하게 만들기 위해서 나는 확정적인 무언가를 선택을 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 선택에 대한 대가는 생각 안 하고 무조건 최고점에 다 먹지 못한 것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모든 건 선택이다. 여러분들 삶은 여러분들의 계속된 선택으로 여러분들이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들은 늘 계속해서 지옥에 배팅을 하면 난 무조건 최고점, 최고점 하면 여러분들의 삶이 어디로 가겠어요? 늘 적당히 어깨가 정답이라는 선택을 하려고 노력하는 게 내 삶의 정답이 돼야 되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해야 되는 게 우리가 지향해야 될 목표점이라고 생각합니다.